미니10은 미니10대로의 매력이 있고 얘는 또 얘대로 매력이 있네요.
그래요?
예.
미니텐 파실 거예요?
아니, 일단은 놔둬봐야죠. 두 개 다 번갈아 타든지.
자, 우리 미니고를 오늘 출고받으신 저희 고객님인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예, 저는 경북 구미에서 대리운전과 본업을 뭐 다른 걸 하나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구미에서 왜 굳이 이번 대전까지 오셨는지.
여기 사장님이 상향도와 워낙 좋고 서비스 마인드가 좀 좋으신 것 같아서 여기까지 오게 됐네요.
네. 예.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 전에 미니텐을 저한테 구매를 하셨잖아요.
네.
그게 언제죠?
그게 5월경 아닌가요?
5월경. 그럼 지금 6개월 됐네요.
예, 예.
근데 미니텐 잘 운영하시다가 왜 미니고로 갑자기?
대전보다 덜 발달한 도시다 보니까는 도로 노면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
예. 예.
더덕더덕 거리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충전 문제. 제 집이 4층인데 충전하려고 그러면 힘들어요.
아, 빌라시구나.
그걸. 예, 예.
아,
그래가지고 이게 배터리 분리된다는 게 가장 구매 이유였고, 또 두 번째, 앉아서 타니까 편하더라고요.
그래요.
예.
저도 미니고가 딱 그게 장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배터리가 탈부착돼가지고 적재할 때도 적재지만, 근데 빌라 사시는 분들, 엘리베이터 없는 빌라 사시는 분들이 되게 이런 애로사항이 있어요.
예.
그래서 아주 적합하겠네요. 그리고 미니텐 출고하실 때도 막 엄청 많이 튜닝을 하셨는데 오늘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굳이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안전이 더 중요하고, 밤에 일을 하다 보니까 이게 잘 뛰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네, 네,
조그만하니까. 그래가 그 미니텐도 살 때 불을 많이 달았던 거고, 대리들은, 이거 얘도 이제, 얘는 버칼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달 수 있는 걸 다 달고, 그리고 달리는 것만큼 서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네, 네.
그 브레이크도 반유압에서 유압으로 바꾼 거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유압 맞아요. 유압 정말 잘하신 거예요.
예.
정말. 위페드를 그 전에 SMAX9부터 운영을 하시다가 미니10, 그리고 지금 미니고까지 출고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 세 번째 위페드예요.
예, 예.
위페드맨? 아, 그러면 위페드 타기 전에는 어떤 거를 운영하셨어요?
제일 처음에는 이제 킥보드에 접어든 게 공유 킥보드. 그걸 갖고 하다 보니까 걔도 대리운전을 하는데 업무를 하다 보면 하루 타면 18,000원 그 정도 탈 때가 있어요.
네.
근데 그거는 속도도 솔직히 얼마 안 나고 이동할 거리가 멀면 멀어도 비싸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는 그 마음대로 많이 못 하잖아요. 그리고 처음에 살 때는 이렇게 비싼 거 감당을 못 하잖아요.
네.
그러다 처음에 살 때는 그 싼 거 이제 머시기를 샀다가 그걸 한 달 정도 했나?
네. 한 달. 새 걸로 구매하신 거예요?
예, 새 걸로 이것도.
새 걸로.
예. 그래가지고 했다가 야, 배터리 컷도 빨리 나오고 20A 하니까는.
네.
그리고 예.
48V, 네, AC.
그 컷도 빨리 나오고 또 그리고 핸들 털림이라든지 좀 구조적으로 좀 울렁울렁 거리지, 브레이크 밀리지. 아, 이거나 뭐 공유기보다 크게 차이가 없더라, 속도 말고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자기네들 선전으로는 최고 많이 팔린다고 그러는데 저는 그렇게 좋은지 모르고.
예.
그리고 스맥스 왔다가 미니텐이 이제 뒷바퀴까지 폴딩되고 3단 폴딩 되니까 또 편하더라고.
예. 예.
솔직히 미니텐 처음 갖고 와서 싣고 다닐 때는 그 작은 차에도 실리니까 손님한테 그렇게 빠꾸 먹는 것도 그렇게 없었어요.
예. 예.
예.
그거는 빠꾸 먹은 적이 있나요?
그것도 빠꾸 먹은 적 거의 없는데 안 들어가는 차가 있어서 모닝이나 뭐 스파크 같은 경우는 안 들어갈 때가 있어요.
네.
이게 기니까 뭐 뒷좌석에 사람이 타야 된다 이러면.
예. 예.
근데 보통 이제 업무할 때는 미리 킥보드 실어도 되냐 이렇게 해가지고 아 된다 그러고 갔는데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할 수 없이 막 그 뭐 조수석 뭐 대각선을 실은 적도 있고 뭐 그런 근데 미니텐 탈 땐 그런 게 없었어요.
네. 네. 그쵸. 미니텐 절대 없죠.
예.
이것도 절대 없을 거예요.
예. 예, 그럴 것 같아요.
위페드 본사 유튜브 많이 보시잖아요.
예, 예.
보시면 다 애초에 설계를 그냥 그 용도로 990mm가 그게 공식이거든요. 그래서 절대 적재할 때 문제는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많은 기사님들이 이제 위페드를 넘어오고 싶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넘어오신 분으로서, 넘어오시고 지금 위페드 두 개를, 아니 총 세 개를 경험하신 분으로서 그분들한테 이제 좀 조언 아닌 조언을 한다면은?
일단 단점부터 딱 말씀을 드릴게요.
네.
제일 큰 문제, 무겁다.
무겁다.
그런데 비싸다.
네.
제가 봐서는 그게 위페드의 최고 단점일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거 빼놓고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 뭐 출력 괜찮다, 그리고 브레이크 시스템 좋다, 그리고 예쁘다.
네. 예쁘다.
예. 손님 차에 가도 와 예쁘네 이런 말을 많이 들어요. 근데 마치고 집에 올 때 복귀할 때도 기존에 타는 것들은 컷이 날까 안 날까 그런 걱정도 있었는데 얘는 제 기준에서는 컷이 안 나요, 하루에.
예. 예.
그래서 저는 위페드 추천을 드려요.
무게가 단점이라고 하셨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무게가 어떻게 극복을 하셨는지.
아, 처음에는 미니텐 접어가지고 실을 때 엄청 힘들었어요.
네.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뭐 폴딩하는 속도도 빨라지고 그리고 이제 실는 요령이 생기더라고요.
네.
그리고 요령 하다 보니까 지금은 하루에 한 평균 10에서 10, 12콜 정도 한 20번은 들었다 하는 거네요.
많이 하시네요. 그쵸. 그게 요령이 있어요. 근데 저도 출고를 할 때 이렇게 쉽게 드는 방법을 이렇게 말씀 이렇게 해드려도 처음에는 어려워하시는데 정비하러 오셨는데 딱 차에서 뺄 때 그 모습을 보면은 깜짝 놀란 순간들이 있거든요. 어쨌든 무게는 들다 보면 금방 적응이 된다. 그리고 절대 못 들 만한 무게는 아니다 라는 거죠.
남자가 그 쌀 한 가마를 못 들어요. 40kg짜리.
그렇죠. 네, 맞습니다.
쌀은 작게 더 불편해요.
네.
미니텐 손잡이라도 있잖아요.
자, 그럼 다음 가격.
그게 이제 가격적인 문제가 좀 많이 걸리겠죠. 왜 그런가 하면 밤일하고 나오시는 분이 투잡분들이 많은데 저처럼 아무래도 고가다 보니까.
네. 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다른 뭐 대중교통 이용한다든지 공유키를 탄다든지 이런 비용 충분히 상쇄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교체 주기가 좀 빨라서 그렇지 변덕이 심해서. 근데 한 대
근데 사실 싼 거 100만 원대 제품으로도 충분히 엄부 가능하시잖아요. 근데 굳이 위페드 비싼 기체를 구매하시는 이유가?
조금이라도 안전한 게 낫잖아요.
안전.
킥보드 자체가 위험하잖아요, 솔직히.
혹시 사고 나신 적 있으세요?
근데 예, 넘어진 적 있죠.
위페드 제품은 아니고요.
예, 예. 그 저번에 샀던 게 인치가 8인치인가 그랬을 거예요.
예.
처음에 그게 뭐 타이어도 통타이어 그러니까는 막 승차감도 막 드드드 그 조그만 좀 막 다다닥거리고 이러니까는 영 파이더라고요.
예. 예.
그러면서 저도 처음에는 위페드라는 회사를 몰랐었어요. 킥보드 마사지에서 인터넷에서 보고 유튜브 찾아보니까 뭐 가격 대비 뭐 가격이 싸고 그러길래 처음에 샀던 건데 그 왜 샀나 싶어요 지금은.
네. 네. 그쵸. 어떻게 보면 좀 돈 아깝죠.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예.
그쵸. 그것도 한, 그런 것들도 100만 원 가까이 하는데 그 돈이 좀 아까울 수가 있죠.
그 돈 가지고 차라리 그 튜닝을 더 많이 타는 게.
<laughs> 미니고에서 배터리 탈부착 시스템을 처음으로 도입을 했어요.
아무래도 처음 할 때는 조금 어색한 감이 있더라고요.
예, 예.
근데 레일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너무 새 거니까 아마 빡빡한 것 같은데 좀 쓰다 보면 금방 숙달 될 것 같아요.
예.
어차피 미니텐도 처음에는 접고 필 때 좀 빡빡하고 들고 내릴 때도 힘들었는데 뭐든지 기계라는 건 적응을 해야죠, 사람이.
그렇죠, 그렇죠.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자, 아무튼 오늘 어렵게 인터뷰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마지막으로 뭐 한 말씀 하고 싶은 얘기 있으세요?
위페드한테 한마디 할게요.
아, 위페드한테.
무게 좀 제발 좀 더 줄여주세요.
무게.
그럼 또 살 의사가 있어요. 더 가벼워진다고.
아,
처음에 이게 영상 올라왔을 때 22kg인가에 올라오지 않았어요? 근데 7kg 늘었더라고요.
네.
예, 22kg 그래, 어? 이랬는데 그래도 27kg 같으면 지금 구멍을 좀 더 뚫어주신다든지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대표님, 부장님 보고 계시죠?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북미에서 미니10 구매하시고 미니고까지 구매해 주신 고객님의 미니고입니다. 거의 튜닝이 다 들어갔습니다. 지금 현재 다 들어갔는데 뭐 35W 용명이 라이트, 여기 12V 전용 클락션 소리 한번, 네, 상당히 크고요. 자, 골드핀까지 CNC 기박스. 그래서 스로틀도 좀 더 좋은 컨트롤이 가능한 스로틀로 변경을 하셨어요. full LED, 그리고 kickstand LED, 브레이크도 유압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정말 많이 이것저것 하셨고요. 잘 운행하시고 또 한번 다음 구매 때 또 뵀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여기 구멍.
여기를 이렇게 들어.
예. 아, 차가 지저분해서 이거 찍어주면 이거 지저분한 거 아니야, 너무?
오.
한 번에 그냥 박하게 들리네요, 저게. 예, 아주 잘 쓸리네요.
이렇게 한번 테스트 한번 저기 뭐 해보신 거니까. 오, 저기 보시. 오, 그래요. 이렇게. 네. 이렇게. 오케이.
트렁크에
와, 위페드맨. 어우, 잘 드세요.
한번 들어가서 이제 잘 들죠.
아, 적재력은
그리고 요 고무밴드 차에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
아, 오, 고무밴드 알려주세요.
고무밴드로.
오, 센스. 역시 위페드맨.
고무밴드는 이제 저게 아마 자전거 용품에 저게 팔 거래요.
알겠습니다. 아무튼 네.
네, 감사합니다. 잘 탈게요.
네. 안녕하십시오.
문제 생기면 바로 뛰어오겠습니다.
네, 안녕하십시오.